안녕하세요. 김치맨입니다. 저는 지금 여기 초보농장 온실에 들어와 있습니다. 보세요. 저희는 고추를 진작에 다 뽑아버렸는데 여기는 아직도 고추가, 파란 고추가 매달려 있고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저긴 무화과나무 몇 그루 무화과가 매달려 있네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이건 뭐라고 하는지 빨강 무인데 아주 그냥 먹음직스럽게 크죠. 여기도 무화과, 저기는 호박이 하나 <laughs> 매달려 있고, 온실에 나무를 떼는 장작 난로를 마련해 가지고 이렇게 난방을 하니까 고추들이 밖에 서리가 오든 눈이 오든 자라는 거죠. 여기 봐요. 어디 봅시다. 오, 오우, 고추 하나 훔칠까? 어디 갔냐? 우보이. 하나 따가야겠습니다. 예. 오케이. 하하. 이건 기념으로 가져가야겠습니다. Thank you. Oh boy. 15cm는 되겠네. Thank you. 포켓에 넣고 호박이 여러 덩이가 늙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그 밑에는 저
예.
도라지.
어느 게요?
그 밑에가 다 그 도라지.
이게 말입니까?
예?
이게 도라지예요?
예, 예.
예.
이게 다 도라지. 밑에.
아, 밑에는 도라지들이 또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오, 들깻잎도 좀 있고, 씨가 연걸어가고 있고,
저기 쪽파.
쪽파들도 크고 있고, 가지밭. 참, 11월 오늘이 6일인가?
5일에.
5일? 6일 아니에요? 아무튼 이 장작난로가 이 온실을 따뜻하게 해가지고 작물들이 계속 자라게 하겠죠. 이 고추는요, 사시사철 열매가 맺는다고 그럽니다.
다년생 풀이에요, 다년생.
예, 고추는 다년생 작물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김치맨이었습니다. 초보농장의 온실에서. 땡.